안녕하세요, 힐러입니다. 오늘은 니로 페이스리프트 차량 주행 모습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이 주행 모습이 포착이 됨으로 인해서 완성된 후미등의 디자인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역시 전면부의 주간 주행등은 약간 쏘렌토를 연상케 하는 디자인으로 확인이 됐고, 그릴 같은 경우는 기존하고 유사한 모습이고 안개등 역시도 동일한 위치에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위쪽의 라인들을 보면은 기존에 있던 라인은 그대로 가져가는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번호판이 부착된 부분을 보시면 이 부분 역시도 기존 모델하고 아주 유사하죠. 그래서 어쩌면 헤드라이트 주변 위주로 디자인이 변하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앞에서 보여드리긴 했습니다만 방향지시등 다들 보셨죠? 주간주행등 전체로 점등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위장막을 쓴 상태에서 점등되는 모습을 봤을 때는 약간 EV3가 생각이 나는 것 같습니다. 카니발 때부터 기아가 페이스리프트를 참 잘한다고 생각을 했는데 니로 차량 역시도 플라스틱이 들어간 부분만 적절하게 변화를 주면서 페이스리프트답게 아주 깔끔하게 변화를 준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잠깐, 신차 스크래치 내면 어떡해?
걱정하지 마.
왜?
V가드가 있으니까 문콕 돌방에도 문제 없어.
디스플레이는?
그것도 V가드지.
V가드?
지문 얼룩에도 문제 없다고.
도대체 V가드가 뭐야?
궁금하면 검색해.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내 차 보호에 필요한 건 V가드.
후면부는 일단 뒷유리 쪽을 보시면 와이퍼가 그대로 장착이 되어 있죠. 한마디로 위쪽은 건드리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후미등 옆쪽은 플라스틱이기 때문에 그쪽은 조금 건드렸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리고 놀라운 점은 트렁크 쪽에도 변화가 관찰이 되었는데 자세한 내용은 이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뒷범퍼 같은 경우는 제가 힌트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완전히 다른 디자인으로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는 후진등과 방향 지시등이 같이 부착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는 반사등과 방향 지시등이 함께 있고요. 후진등은 오히려 더 아래로 내려와서 중앙에 자리 잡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방향 지시등이 점등되는 모습은 아까 영상을 통해서 짧게 보셨을 텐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세로로 점등이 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후미등 내부의 그래픽이 변경이 되느냐? 네, 변경됩니다. 기존보다 조금 얇게 점등되는 것 같은데 끝단에 포인트를 주는 기아의 패밀리 룩을 입었습니다. 니로의 후미등에 PV5의 디자인을 합친 것 같은 느낌? 자, 오늘은 이렇게 니로 페이스리프트 차량을 주행 모습으로 보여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편하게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